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세 번째 입고 차량입니다. 삼십구 누에 공일공일 드디어 싹 다 준비 완료해놨습니다. 상품화 과정 이백오십만 원 들었고요. 깔끔하게 관리 잘한 하나하나 영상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삼십구 누에 공일공일 아반떼 이천십육 년 아반떼 에이디 스마트 차량입니다. 신차가액이 무려 천팔백오십만 원짜리 차량으로서 깔끔하게 전체 칠해놨습니다. 자, 보십시오. 깔끔하게 전체 칠, 전체 도색이죠. 깨끗하게 해놨고요. 요 앞전 영상을 보시면 당연히 도움 되실 거라 믿고요. 마지막 이 지금 영상은 상품화 과정을 싹 다 만들어 놓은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만큼 차를 만들어 놓고 보완해 놓고 준비한다는 뜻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전체 칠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관리하기 좋은 차량이고요. 펄 색상으로 메탈 그레이 색상입니다. 자, 보십시오. 빛에 따라서 영롱하시죠? 깔끔합니다. 자, 또한 두 번째 전면까지 열차단 필름 틴팅을 했습니다. 당연히 후면까지고요. 열차단 필름 보다시피 깔끔하게 해놔서 제가 말씀드리죠. 푸른빛이 나야 이 열차단이 되는 거다. 보시면 풀 틴팅 해놨고요. 피피에프 작업해놨습니다. 피피에프 도어가드죠. 깔끔하게 해놨고요. 전체 칠할 때 참고로 몰딩까지 싹 바꿨습니다. 그리고 시트 전부 다 통으로 교체했습니다. 시트 통으로 전부 다 교체했고요. 바닥 방음, 자, 바닥 모노륨이라고 하죠. 보통 이제 장판, 장판했습니다. 그냥 물티슈로 닦아도 되고요. 아이들 있는 집들, 강아지 키우는 분들, 고양이 키우는 분들 좋으라 해놨습니다. 이제 코일 매트만 오면 되고요. 깔끔하게 해놨고요. 에이치유디 보시면 돼 있습니다. 고객님이 이제 편하신 위치다 붙이라고 이렇게 아직 뗐고요. 이렇게 붙여도 되고요. 좀 이따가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아이나비 해놨고요. 당연히 깔끔하게 돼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역시 좋습니다. 당연히 터치 방식이고요.
자, 오토메카 실매장에서 지금 촬영 중에 있으며 블랙박스 역시 아, 코드는 빼놨네요. 제가 이 년 에이에스 되는 육십사 기가 블랙박스입니다. 자, 에이치유디 블랙박스까지 전부 다 해놨습니다. 엔진오일 당연히 교체해놨죠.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기 에스오투라고 이제 붙여놨네요. 이제 <laughs> 이제, 이제 붙여놓군요. 이제 에스오투에서. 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준비된 중고차 아반떼였습니다. 그전 영상을 보시면 하나하나 하체, 하부까지 찍었던 영상을 참고 가능하시고요. 깨끗하게 잘 관리해서 판매하려고 준비됐습니다. 요거 참고로 백만 원도 안 남습니다. 요거 제가 한 달 전에 충주에 계신 고객님께 스포티지 신형 하이브리드 팔면서 대차받은 거 아시죠? 그 차량을 이렇게 예쁘게 관리해놨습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이니 연락 주십시오. 최저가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성의가 없나요? <laughs> 그래도 이제 아반떼인데. 그러면 맨날 똑같은 얘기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허위 매물이 없는 오토메카 전시장에서 실제 매물 촬영하고 있고요. 본인 딜러 직접 매입한 차량만 직접 판매하기에 최저가 차량, 이렇게 준비된 중고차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허위 매물이 아니기에 고객님이 계신 곳으로 직접 출장 판매, 홈 서비스 가능한 거고요. 고객님 계신 어디라도 가능합니다. 본 차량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싹 만져놨습니다. 하부도 깨끗하고요. 누유도 없습니다. 중고차 이십 년 사천 대 판매하면서 그 경험으로서, 그 경험치로서 고객님께 이렇게 준비하고 판매한다는 뜻입니다. 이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자세한 스펙이나 내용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준비된 중고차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